네, 안녕하세요. 번호판등 교체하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 밀리미터짜리 등을 사면 되시거든요. 네, 그래서 쿠팡에 검색하면은 막 칠백구십 원짜리 뭐 이런 거 있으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런 거 사시면 됩니다. 칠백구십 원짜리 두 개 해서 배송비가 더 비싸죠. 한 사, 사천 몇백 원 주고 이제 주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배송이 있는데요. 한번 까볼게요. 이렇게 생긴 전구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. 교체하러 가보겠습니다. 네, 자 보시면은 네, 한쪽은 나가 있는 상태입니다. 오른쪽만 들어오죠. 이제 바꾸는 김에 둘 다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안에 삼십, 이제 삼십육 밀리미터 벌브가 들어 있습니다. 요거를 저 고정 핀을 제껴서 꺼내면 됩니다. 네, 새로운 벌브를 끼웠고 한번 들어오는지, 한번 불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전원을 넣어서. 네, 둘 다 잘 들어오는 모습 보이, 보이죠? 네, 양쪽 다 꼈으니까 새로 바꾼 반대쪽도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양쪽 다 잘 들어오네요. 그러면 이제 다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네, 껍질을 다시 끼워주시고, 플라스틱 껍데기는 뭐 홈이 물리는 건 아니고 그냥 드라이 그 피스랑 같이 박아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. 힘을 넣어주고, 네, 다 끝났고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네, 잘 들어오네요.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